어느 날 부부는 집에서 티비를 보고 있었습니다. 남편은 팝콘을 먹다가 팝콘이 귓구멍으로 들어갔습니다.
여보, 팝콘이 귓구멍으로 들어갔어. 좀 빼줘.
잠시만요. 제가 손전등을 가져올게요.
부인은 팝콘을 빼내려고 노력했지만 더 깊은 곳으로 들어갔습니다.
안 나와요. 병원에 가봐야겠어요.
이거 참 낭패로군.
병원에 도착하자 불 꺼진 진료실에서 나오는 의사와 옆집에 사는 아가씨 미나와 마주쳤습니다.
미나야, 여긴 어쩐 일이니? 왜 의사 선생님하고 불 꺼진 진료실에서 나와?
아, 이분은 인턴 선생님이신데 잠깐 여기서 진찰을 봐주셨어요.
안녕하세요. 만나 뵙게 되어 반갑습니다.
근데 병원에는 어쩐 일로 오셨어요?
이 사람이 팝콘을 먹다가 팝콘이 귓구멍 속으로 들어갔지 뭐니. 팝콘이 안 나와서 이렇게 병원까지 왔단다.
아, 그건 간단하게 치료됩니다.
인턴 의사는 남편의 콧구멍 속으로 두 손가락을 집어넣었습니다.
이제 코로 바람을 세게 불어보세요.
아, 나왔어요. 정말 간단하게 나왔네요. 감사합니다.
부부는 다시 집으로 돌아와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.
아까 그 인턴 의사는 키도 크고 잘생겼던데 직장도 없는 미나는 거들떠도 안 보겠지요? 인턴 과정을 마치면 병원을 개업해서 원장이 될 거예요.
아니야. 그 사람은 옆집 미나하고 결혼할 가능성이 높아.
아니, 왜요? 왜 그렇게 생각하시나요?
아까 의사 선생 손가락에서 나는 냄새를 맡아보니까 알겠더라고.